부정적분과 도함수. 자, 뭐하고 뭐예요? 부정적분과 도함수. 이번에는 얘는 뭐만 붙어? integral만 붙어. 에이비 안 붙어 얘들아. 아래 끝 위 끝 안 붙는다고.
네.
녹화 누른 거 맞지?
눌러, 눌렀어요.
자, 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잘 봐요. 자, integral 에프엑스 dx. 뭐부터 먼저 한 거야? 적분부터 먼저 했어요. 자, 그 다음에 x에 대한 미분을 하십니다. 이거 읽을 때 디디엑스라고 읽어야 돼요. 디엑스인데 D라고 읽으면 진짜 바보입니다. 바보. 알았죠? 그 디디엑스라고 읽는 거야. 그럼 얘는 뭐부터 한 거야? 부정적분하고 미분했으니까 얘가 그냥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기억나시죠, 얘들아? 이거 너희들 양면 미분해서 막 풀었어.
기억이 안 나요.
적분하고 미분한 게 아니야. 참. 선준이를 위해서 미안한데 얘들아 복습 한번 할게. 얘들아 미안해. 빨리 사과 얘들한테.
미안해.
제대로 했어?
네.
자, 이겁니다. 이거. 맞죠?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c라는 등식 나왔잖아 얘들아.
네.
그럼 얘는 적분해서 이걸 찾으려면 어때? 복잡해져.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양변 미분하는 거야.
네.
그럼 양변 미분하면 자, 왼쪽에다 뭐 붙여? 디디엑스 붙이고. 확인했어? 여기는 미분하면 되지. 이게 양변 미분이잖아 얘들아. 프라임.
네네.
자, 그러면 적분하고 미분하면 얘가 어떻게 돼? 원래대로 돌아오고. 자, 얘 미분해. 이엑스 플러스 사. 이게 답이라고 에프엑스가. 이게 이 문제라고.
네. 이해했어요.
또 기억 안 난다고 해야지.
기억이 나요.
그쵸 얘들아?
네.
이해했지? 몇 번이야? 이백이십이 번이야 이게.
네.
확인했어?
네.
자, 이제 두 번째는 이쪽 나와요?
네, 나와요.
자, 이번에는 디디엑스. 뭐예요 이번에는? 미분부터 먼저 했던 도함수. 맞죠? 여기에 이제 integral 디엑스를 하면 자, 얘도 원래대로 돌아와요. 당연한 거죠? 근데 뭐가 붙어? C가 붙는다고 알려줬지 이거는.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봤어요? 이거 뭐가 붙어? C가 붙어요. 이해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부정적분과 도함수. 이거 노트 필기 다시 하세요. 자, 요거 얘, 얘도 잘 기억해 주시고 알았죠?
네.
밑에 있는 문제 이 번도 마찬가지. 양면 미분하면 그냥 답 나와요. 왜? 적분하고 미분했으니까 그냥 원래대로 돌아가겠지. 그치 않냐 얘들아?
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백육십사 번으로 갑니다. 이백사십
번.
번으로 갑니다. 자, 이번엔 뭐가 붙었어요? 정적분이 붙었죠? 이번엔 뭐예요? 제목이 정적분과 도함수예요. 뭐라고요?
정적분 과정.
네, 정적분과 도함수예요.
도함수가 뭔지 알죠? 미분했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정적분과 도함수는 어떻게 푸냐면 뒤에 있는 함수를 치환하세요. 자, 그러면 뒤에 있는 함수 보세요. t에 관한 식이 나왔죠?
네.
그러면 t로 치환하세요. 에프티로 치환하시라고요.
네.
알았어요?
네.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이제 요 꼴입니다. 첫 번째. 자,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자, 뭐에 관한 미, 적분이에요? t에 관한 적분이죠. 봤죠?
네.
얘가 dt, dt, t.
네.
봤어? 자, 그러면 얘를 갖다 치환했죠, 얘들아?
네.
그럼 얘가 뭐가 돼? large 에프티가 되고 아래 끝에 a, 위 끝에 x가 생기죠, 얘들아. 그럼 내가 뭐라고 했어? 정적분은 위 끝 빼기 아래 끝 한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얘가 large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가 돼요. 그럼 얘 뭐야? x에 대한 식. 얘는 상수가 되겠죠.
네.
상수, 상수.
네.
자, 이걸 자, 뭐 했어?
미분했어요.
미분했죠. 이게 무슨 말이야? x에 대한 미분을 했다는 뜻이죠.
네.
자, 그럼 얘가 뭘로 돌아와? 적분한 거지.
네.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네.
됐죠? 그럼 얘는 상수니까 뭐가 되겠어? 영이 되겠지, 얘들아.
네. 없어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얘들아.
네.
그래서 에프엑스 돌아갑니다. 그럼 결론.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를 자, 뭐에 관한 미분하면? x에 대한 미분을 하면 얘가 에프엑스 끝이에요, 얘들아. 자, 얘를 담궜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뭐 있다? 담궜다. 대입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네.
어때요? 이것도 어렵지 않죠?
네.
얘하고 똑같죠?
네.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네.
숫자가 뭐이든 간에. 선생님, 여기 숫자 있는데 여기 이것도 미분하면 사라집니다.
네.
확인했어요?
네.
자, 그럼 보세요, 얘. 정적분했죠?
네.
봤어요? 뭐에 대한 미분했어? x에 대한 미분했지?
네.
그럼 여기서 x가 풍덩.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봤죠? 그래서 답이 사 엑스의 세제곱 빼기 x. 그냥 이게 답이에요. 이해했어요?
네.
정식으로 보여줄까? 정식으로? 자, 정식으로도 보여줄게요.
네.
이쪽 나오는지 확인해보세요.
나오고 있어요.
자, 얘를 에프티로 놓을게요. 됐죠? 그럼 에프티가 뭐예요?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t죠, 얘들아.
네.
확인됐어요?
네.
자, 그러면 얘부터 먼저 합니다. 얘가 일 번. 얘부터 합니다.
네.
얘가 미분이 이 번이에요. 봤죠, 얘들아?
네.
봤죠?
네.
자, 이제 얘를 적분하면 뭐가 돼? large 에프티가 되죠.
네.
자, 윗끝 빼기 아래끝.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가 되죠, 얘들아. 확인했니?
네.
자, 이제 뭐해? 미분해. 자, 그럼 얘는 적분한 걸 미분하면 어떻게 돼? 원래대로 돌아오고, 얘는 상수니까 어, 없어져.
돌아와요. 없어져요.
그럼 에프엑스죠?
네.
자, 에프티죠?
네.
자, x 대입하세요.
X, 네, 사 엑스 세제곱 빼기 X.
됐죠? 그럼 다음부터 이 식이 나오면 그냥 x를 담그세요.
끝이에요, 얘들아.
네.
뭘 담거라?
X 담으로.
x를 대입하세요, 그냥.
네.
알았죠?
네.
고민하지 말고. 증명 다 해줬어, 얘들아. 그럼 밑에 거 보세요.
저도.
기다려요. 자, 밑에 거 보세요. 이거 지울게요.
네.
자, 또 식 보세요.
전개해야 될 것.
자, t식 있고 마일부터 x까지죠.
네.
확인했어요? 전개할 필요 없어요. 내가 얘기했어요. 자, 적분하, 부정, 아, 정적분하고 미분하면 내가 뭐라고 했어요? x를 그냥 대입하시라고 했어요.
원래.
이렇게.
네.
그리고 전개도 할 필요 없더라고요.
네.
그럼 대입하면 답이 뭐가 돼요? 삼 엑스 더하기 일, 일 빼기 x가 그냥 답이라고요. 알았죠?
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t에 관한 정적분에서 x가 구간일 때, 뭐가 구간일 때? x가 구간일 때 x에 대한 미분하면 x만 대입하시면 돼요.
X가
끝이에요, 얘들아.
네.
선생님처럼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원래대로 돌아가기도 있어요. 왜? 적분한 걸 미분했으니까.
네.
알았죠?
네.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백사십일 번 볼까요? 자, 똑같네요. 자, 이번엔 등식 나왔죠? 그럼 아까 부정적분처럼 양변 뭐 할까, 이것도?
미분.
어, 미분하시면 돼요. 알았죠? 자, 우선 필기할 시간 줄 테니까 이것도 필기하시고, 자, 여기다 쓰면 됩니다. x를 대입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대입하시면 끝이에요.
네.
왜? 정적분에 미분했으니까 원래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원리까지 다 설명해 드렸어요. 자, 필기하시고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이백사십일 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일 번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봤죠? 에프티 디티 때 뭐가 있어요? x가 있죠?
네.
그럼 정적분 하지 마세요. 이 상태로 그냥 x에 대한 미분하세요. 이 상태로.
네.
그럼 좌변 미분하면 우변도 뭐가 돼? 미분하시면 돼요, 그냥. 자, 그러면 합니다. 자, 앞에다 뭘 써줘?
디디엑스.
그렇죠. 디디엑스 써주고 여기다가 또 prime 붙이시면 돼요. 확인했어요?
네.
아, 근데 중요한 거 하나 빠뜨렸다, 얘들아. 자, 미지수가 있을 때는 이거 빠뜨렸네요. 그 밑에 적으시면 돼요. 너희들 필기한 거 밑에다가.
네.
자, 미지수가 있을 때는요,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이게 있잖아요. t에 관한 식 있죠? 그럼 미지수가 있을 때는 잘 보세요. x는 아래 끝. 아래 끝이 뭐예요?
A.
밑에 있는 숫자.
네.
이거를 대입하시면, 대입하면 integral a부터 a까지 에프티 디티죠. 그러면 a부터 a까지니까 뭐야? 영이라고 배웠잖아요.
네.
왜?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면 당연히 영이 되지.
네.
그럼 영으로 풀면 미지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걸 꼭 별표 치고 적어놓으세요. 미지수가 있을 때요.
네.
확인됐어요?
네.
자, 그럼 미분부터 먼저 할게요. 미분부터 한다고 했으니까.
네.
자, 그럼 얘는 적분하고 미분하면 바보예요. 그냥 x를 대입하세요. 그러면 에프엑스로 돌아옵니다. 봤어요, 얘들아? 에프엑스 돌아와요. 봐봐, 에프엑스 돌아왔죠?
네.
자, 미분하세요. 미분하세요.
십사 엑스 빼기 삼 빼기 삼 삼.
그렇지, 십사 엑스 마이너스 음, 이게 답이에요.
영 안 나요?
기다려요. 이게 답이라고요, 지금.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이제 두 번째는 뭐 구하기? A값 구하기 합니다. 이제 A값 구하기. 좀 이따 찍으세요. 자, A값 구하기 합니다. A값 구하기.
네.
자, A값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 미지수가 있으면 x에다가 아래 끝 대입하라고 그랬죠?
일, 일,
일 대입하면 돼요. 아래 끝이 일이니까 얘들아.
네.
자, x는 일 대입하세요.
칠 빼기 삼.
그러면 일부터 일까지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돼? 영이 됩니다.
네.
여기 써놨어. 영이 된다고. 자, 이제 일 넣어요. 칠이 되죠?
칠 빼기 삼 더하기 A는
됐죠? 그래서 A는 얼마? 아, 사. 사. 이거 시험 문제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아셨죠?
네.
이게 정적분과 도함수예요. 뭐라고요?
정적분과 도함수.
첫 번째, 뭐 한다? x에 대한 미분을 하시고, 두 번째, 미지수가 있으면 x는 아래 끝 대입하시고. 알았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알았죠?
네.
눌렀어요?
네.
자, 이제 두 번, 어, 이제 배울 거는 뭐냐면 이제 limit integral 꼴입니다. 봤어요? Limit integral 꼴. 자, 그럼 여기서 limit는 딴 게 나오는 게 아니라 미분계수가 나와요. 그래서 미분계수와 정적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미분계수와 정적분.
네.
그럼 너희들 미분계수부터 복습하는데 여기서 문제는 하나가 있는데 이 문제가 나와서 이 문제 우선 설명해 줄게요. 자, x가 a로 가요. 그럼 분모가 뭐가 돼? x 빼기 a가 되죠. 미분계수라고 했잖아요, 얘들아.
네.
그럼 얘가 뭐가 돼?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가 되겠죠?
네.
그럼 얘가 엑스엑스 똑같고 에이에이 똑같으면 변신 F prime A가 됩니다. 확인됐어요?
네.
여기가 미분계수. 자, 이걸 뭐 한다? 정적분을 할 거예요. 알겠어요?
네.
자, 이제 보여줄게요. 자, 맞죠? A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 똑같죠, 얘들아?
네.
자, 이 문제예요, 이 문제. 확인됐어요?
네.
확인됐어요? 그러면 원래는 정적분하고 미분해야 되죠. 여기가 미분계수니까.
네.
그럼 이 답은 그냥 에프에이입니다. 어? 선생님, 미분하고 적분한 게 사라져요? 어, 그냥 A만 대입하면 돼요. 뭐만 대입하면 된다?
A만 돼요.
A만 대입하면 돼요. 아까는 우리가 X를 담궜죠?
네.
이번에는 A를 대입하는 거예요. 헷갈리겠죠?
네.
<laughs> 안 헷갈려요.
봤죠?
네.
그럼 얘 뭐가 돼? 에프엑스. 봤어? 이걸 확인해야 된다고.
아.
자, 똑같죠? 똑같죠?
네.
limit 엑스에이 나왔죠?
네.
봤죠? 그러면 A 대입하는 거라고. 요렇게.
네.
확인했어요? 자, 이제 증명 들어갑니다.
네.
증명해준다고 얘들아.
네.
그러면 limit부터 먼저 해야 돼? 정적분부터 먼저 해야 돼? 당연히 정적분부터 먼저 하는 거야. 내가 있잖아. 함수는 안에서부터 계산하는 거라.
네.
그래서 얘가 일 번입니다. 확인됐어요?
네.
얘가 이 번이에요. 됐어요? 자, 이제 일 번 풉니다. 자, 얘를 뭘로 고쳐? Large F T로 고치세요. 왜? T에 관한 적분이기 때문에.
네.
자, 아래 끝에 뭐야? A, X. 그럼 뭐야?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죠.
네.
확인됐어요?
네.
자, 이제 이 번 갑니다. 자, 얘 분모니까 그대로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자, 분자야 뭐야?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죠.
네.
확인됐어요?
네.
자, 그럼 뭐야? 엑스엑스 같죠?
네.
에이에이 같죠?
네.
자, 그럼 얘가 뭐가 돼? F prime A가 돼요.
F.
왜냐면 large F니까 F prime A가 되죠?
네.
근데 얘 F는 뭐였어 아까? 적분한 거지?
네.
그럼 적분한 걸 미분하면 원래대로 돌아가서 에프에이.
돌아가요.
이게 증명. 확인했어요?
네.
자, 그러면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번.
네, 이 번입니다. 자, 우선 답부터 구하는 요령을 가르쳐 줄게요. 뭐부터? 답부터. 나 봐요. 영원아, 선생님 봐야 돼. 보고 있는데요. 헤헤, 그러지 말고. 아니? 너 보기 싫어?
아니요.
자, 답부터 구하는 요령. 아까는 여기다 x 넣었죠, 얘들아.
네.
자, 이번에 뭐가 붙었어? limit가 붙었지?
네.
자, 아래 끝 얼마야?
일.
일이죠? 여기다 일 대입하면 답이에요. 자, 일 넣어요.
일 빼기 이 더하기 일.
네, 끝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라니까요, 얘들아.
네.
끝이에요.
네.
왜? 적분한 걸 미분 계수가 되니까 계수 뭘 대입한 거하고 똑같아?
미분했어요. 네.
A를 대입한 거랑 똑같게 돼요.
네.
요식은 뭘 대입한다? X를 대입하고, 얘는 미분 계수이기 때문에 A를 대입하고, 이것만 구별할 줄 알면 돼요. 알겠습니까?
네.
이해했어요? 끝이에요, 얘들아. 자, 이제 그 다음 꼴은 뭐냐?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티 디티 꼴이라고 불러요. 어? 우리가 여태까지 문제 푼 건 여기에 X가 있었죠, 얘들아.
네.
보이지? 차이점을 알겠어? A, B가 다 상수로 나오는데 에프티로 나와요. 아까는 T가 주어졌죠?
네.
이건 T가 안 주어집니다. 확인했어요?
네.
그럼 에프티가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잘 보세요. 얘는 어차피 계산하면 large 에프비 빼기 large 에프에이라는 뭐가 생겨? 숫자가 생기죠.
네.
그럼 얘가 상수가 돼요, 어차피.
네.
그래서 얘를 첫 번째는 통째로 치환합니다.
잠시만요.
그럼 얘를 갖다 뭐 M, 뭐 N 이렇게 놓으면 돼요. 다 어차피 뭐야? 윗끝 빼기 아래끝 하면 얘가 숫자잖아, 얘들아.
네.
그럼 뭐가 생겨? 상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아까는 뭐가 나왔어? X가 나왔지, 얘들아.
네.
이거는 상수가 나오니까 치환하세요.
봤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에프엑스는 식이 나오고 플러스 m 뭐 빼기 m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게 m이 치환된 거야, 얘들아. 확인했니?
네.
자, 이 식을 다시 에프티로 대입해, 에프티로 정적분에 대입하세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 m 값이 나와요. 이 값이 생긴다고, 얘들아. 이렇게 설명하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죠. 자, 이제 만들어 줄게요. 자, 에프티는 모르지만 봤어요?
네.
윗끝에 뭐가 있어? 이가 있죠?
네.
아래끝에 뭐가 있어? 영이 있죠?
영. 네.
어차피 숫자 대입하면 뭐가 나와? 상수가 나오죠, 얘들아.
네.
그래서 얘를 일 단계 통째로 치환, 요렇게 치환했죠?
지원. 네.
자, 치환한 걸, 자, 치환한 걸 식에 넣으세요. 여기 식, 식 봤어요? 식 여기 있죠? 여기 에프엑스.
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m이 되죠.
네.
확인했어요?
네.
얘를 다시, 다시라고 해서 다시 리바이벌.
네.
리바이벌 맞아?
어게인.
그래, 어게인. <laughs> 다시 에프티로. 자, 그럼 얘가 에프티로 놓으세요. 맞죠?
네.
얘를 어디다 넣으라고? 여기다 넣으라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건 내가 설명하려고 쓴 거야. 그냥 여기다가 바로 integral 영이 t제곱 더하기 m dt는 m 이렇게 놓으라고. 대입했으니까 여기 m까지. 여기 다시 에프티 정적분에 대입하라고.
네.
여기가 정적분이니까 대입했지?
네.
자, 이번엔 적분 가능 불가능?
네. 가능.
가능. 그래서 얘가 삼분의 일 t세제곱 더하기 엠티 영이 m. 됐어 얘들아? 일시정지. 자, 이제 위끝 빼기 아래끝 바로 하시면 돼요. 자, 이 대입해요. 삼분의 팔이죠?
팔 더하기.
이엠이죠? 어차피 영 빼면 영 안 써도 되겠죠?
네. 네.
봐봐요. M 봤어요?
네.
자, 이항하세요. M은 삼분의 팔. 어때요? 나오죠 진짜로?
네.
자, 그러면 에프엑스 어디 있어? 여기 있죠? 여기 원래 문제가 이거잖아 얘들아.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완성이 됐죠? x제곱 더하기 삼분의 팔. 봤어요?
네.
자, 문제 보세요. 뭘 넣어라? 에프이를 넣으라고 그랬죠?
네.
여기다 이 넣으면 답이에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아니에요?
어, 마이너스 삼분의 팔. 미안해요. 이렇다고 녹화는 다시 쓸 수 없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가 얼마야? 삼분의 십이죠? 그래서 삼분의 사가 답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따라하세요. integral 숫자는
integral 숫자는 치환.
치환.
시간
뭘로 치환한다? 어, M도 되고 K도 되고 다 돼요.
M.
이건 아무나 놔도 상관이 없어요, 얘들아. 알겠죠?
네.
그래서 integral 숫자꼴은 치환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어렵죠, 여기서부터는.
네.